음, 음, <laughs> 음. 아, 이게 이랬던가? 정답자 나오면 규환님이 체크해 주시고요. 음, 어, 이랬던 것 같은데? 아니야. 나 지금 잘못 그린 건가? 아, 이건 아니야. 아니야. 어, 일단 꼬리는, 꼬리는 아니, 아닌 것 같아. 아니야, 아니야. 아, 이게 어떻게 생겼지? 뭔가, 뭔가 약간, 이런, 이런? 규환님 정답 잘 체크해주세요, 채팅창에. 음, <laughs> 아니, 내 기억에 의존해서 그리는 거야. 이거 순전히 나의 기억에만 백 퍼센트 의존한 그림이라, 어, 정답자 아직 안 나왔죠? 어. 음, 힌트를 좀 드릴게요. 정답 너무 안 나오니까. 관광, 우럭. <laughs> 어? 나온 거 아닌가? 잠깐만. 아, 채팅창 너무 빨리 올라가. 아닌가? 잘못 봤나? 본 거 같은데? 나온 거 같은데? 잠깐만, 내가 보- 봤어. 황소개구리 나왔다. 밤이 귀여워님. 맞나? 규환님 이런 거 체크해줘야 돼요. 그쵸? 나왔죠? 황소개구리. 황소개구리. 밤이 귀, 밤이 귀여워님 맞나? 황, 황소개구리. 황소개구리. <laughs> 황소개구리. 개구리가 관광 울지. 개구리 울잖아. 개굴개굴 하면서. 맞추신 분이 있어. 오 분 안에 맞추신 분이 있어. 그러니까 나는 잘 그린 것 같아.